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씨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여름바지 손바지 겨울바지를 내보내. 당신 본께로 반갑소 내 꼬라지 본께로 서럽소. 주머니가 비어 서럽소 곱창이 비어서 서럽소. 이자라 한자라 드러나보소. 일자리 없어서 굶어 죽을 판. 이자라 한자라 들고 나보소. 이판사판 사카다지판 삼자 한자라 들고 나보소. 삼일 비딩 호화판 사자 한자라 들고 나보소. 사자 기자 잘살판 우자 한자라 들고 나보소. 우적들이 난장판 육자 한자라 들고 나보소. 육십운 중에 장살판 칠자 한자라 들고 나보소. 칠자왕 공중에 불이 날판 사자 한자라 들고 나보소. 사자 타령이 절로 날판 우자 한자라 들고 나보소. 우세주가 와야 할판 육자 한자라 들고 나보소. 십 원짜리 하나가 아쉬울 판. 밥은 바빠서 못 먹고 떡은 넓어서 못 먹소. 죽은 죽어도 못 먹소. 술은 술이 술이 잘 넘어간다. 어이 품바가 잘 돈다. 품바가 잘 돈다. 품바 품바하고 잘 돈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어, 죽어도 못 먹소. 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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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넘어간다. 어이 품바가 잘 돈다. 어이 품바가 잘 돈다. 품바하고 잘 돈다. 품바하고 잘 돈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졸시구 시구 들어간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시구 시구 들어간다. 시구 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품바하고 잘 돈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시구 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어. 품바가 들어간다. 품바 품바가 들어간다. 품바가 들어간다.
여섯의 입자나 들고 나보니 영숙은 나가다 품바하고 잘도 한다, 잘도 한다, 잘도 한다. 품바하고 잘도 한다, 품바하고 잘도 한다, 품바하고 잘도 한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씨구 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품바하고 잘도 한다, 품바하고 잘도 한다. 아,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씨구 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품바하고 잘도 한다.